우리 임실군의 새로운 희망의 불씨를 지피기 위한 농어촌 기본소득 국민운동 임실군 본부가 새롭게 출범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소멸위기 임실 농어촌 기본소득으로 살려내자!
어, 소멸 위기에 직면하고 있는 우리 임실군의 행정을 책임지시고 또 바쁘신 와중에서도 기꺼이 상임 고문으로 참여해 주신 심민 임실 군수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 지역 농업농촌 발전에 남다른 애정을 가지시고 선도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들을 이처럼 뜻깊은 자리에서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더욱이 계절적으로 소설이 지나 제법 쌀쌀해진 초겨울의 문턱을 넘어섰지만 이처럼 따뜻한 자리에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신 가운데 우리 임실군의 새로운 희망의 불씨를 지피기 위한 농어촌 기본소득 국민운동 임실군 본부가 새롭게 출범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아울러 오늘의 출범식이 있기까지 그동안 물심양면으로 애써주신 광한묵 상임본부장님을 비롯한 관계자분들께 깊이 감사드리며 코로나 등 당면 업무에 바쁘신 중에도 먼 길 찾아주신 더불어민주당 안호영 국회의원님과 국민운동 전북본부 임수진 상임대표님, 그리고 의정활동에 바쁘신 중에도 준비위원으로 수고해오신 임실군의 진남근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 또 각급 기관 단체장님들께도 심심한 감사와 말씀을 드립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오늘날 우리 사회는 놀라운 경제 발전에도 불구하고 짙은 그늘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소득과 재산의 불평등이 심해져 그에 따른 사회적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군과 같은 농촌 지역은 극심한 고령화에다 수도권 집중화에 따른 청년들의 도시 이동으로 일할 사람이 없고 기후변화에 따른 겨울 한파나 봄철 이상 저온으로 농작물 피해는 커지고 농산물 가격 불안정 등 수도권과의 불균형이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군을 포함한 많은 농어촌 지역 자치단체가 인구 소멸, 위기지역 문제까지 대두되는 심각한 한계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농어촌 지역의 주민들에게 최소한의 생활 기본소득을 보장해 드리기 위하여 이처럼 농어촌 기본소득 국민운동 임실군 본부가 출범하게 되어 그 의미가 더욱 크지 않나 생각합니다. 다만 모든 국민들에게 똑같이 지급하는 것에 대한 다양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고 국가 재원 대책이나 국민 공감대 등 아직 풀어야 할 과제들이 남아있으나 오늘 우리 지역 대표단을 중심으로 시작된 농어촌 기본소득에 대한 열망은 구석구석에 스며들고 나아가 전국 방방곡곡에 널리 확산되어 전국의 농어촌 지역 국민들에게 새로운 꿈과 희망을 안겨줄 수 있는 알찬 결실로 맺어지리라 믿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어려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만큼 새롭게 출범하는 임실군 기본소득 국민운동 본부가 범국민적으로 결성되어 모든 국민들로부터 기본소득의 필연성과 공감대를 확산시켜 나가고 또 다양한 의견들도 결집해 나가는 중심체로서의 역할을 다함으로써 앞으로 더욱 성숙 발전해 나가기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끝으로 오늘 바쁘신 중에도 출범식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쌀쌀해진 날씨에 건강관리 유념하시고 가정에도 행복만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소멸위기 임실 농어촌 기본소득으로 살려내자! 소멸위기 임실 농어촌 기본소득으로 살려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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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